안녕!
캐리!
모모예요.
오늘은 신비아파트 고스트볼X 블루 세트와
강림 앤 하리 스페셜 세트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
다 함께 놀아봐요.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
신비아파트 고스트볼X 블루 세트 안에는 신비 피규어칩, 금비 피규어칩, 신비 소환구칩, 금비 소환구칩, 손잡이와 클립 홀더, 마지막으로 고스트볼X 블루가 들어있어요.
강림 앤 하리 스페셜 세트 안에는 강림 피규어 칩, 하리 피규어 칩, 강림 카드, 하리 카드, 시크릿 카드가 들어있어요.
오늘은 캐리와 모모가 신비아파트 고스트볼X 블루를 소개해줄 건데요. 캐리가 신비를, 그리고 모모가 금비를 소개해줄 거예요. 먼저 고스트볼X 블루의 뒷면을 보면 스위치를 켤 수 있어요. 스위치를 켜볼게요.
고스트볼 X!
이 뚜껑을 열면 이렇게 소리가 나요. 자, 그럼 여기에 캐리가 신비 피규어 칩을 넣어볼게요.
내가 무서운 이야기 하나 해줄까?
친구들, 여기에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면 여러 가지 신비 목소리가 나온대요. 한번 눌러볼게요.
호이호이! 나와라, 도깨비 요술! 걱정 마, 이 신비님이 지켜줄게.
우와, 진짜 신비가 캐리를 항상 지켜준대요. 이렇게 여러 가지 목소리가 나오는데요. 어, 그런데 캐리가 발견한 게 있어요. 이 옆을 보면 여기서 신비가 말할 때마다 초록색 불빛이 나요. 한번 봐봐요.
나와라, 도깨비 요술!
이 색깔은 하리나 강림이나 다른 요괴를 눌렀을 때는 또 다른 색깔이 나온다고 하니까 그건 좀 이따가 보여줄게요. 어? 그리고 이 위에 이 회색 부분을 이렇게 돌릴 수도 있어요. 짠! 이렇게 돌리고 나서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럼 다른 목소리가 나올까요?
걱정 마, 이 신비님이 지켜줄게. 나와라, 도깨비 요술!
이렇게 돌려도 똑같은 목소리가 나오네요. 신비 피규어 칩을 이제 뺄 거예요. 뺄 때는 옆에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쉽게 분리가 돼요. 자, 그리고 신비의 소환구칩을 이제 넣어볼게요.
커버를 닫아줘.
그리고 이제 옆에 버튼을 눌러볼게요.
Oh yeah! 이 신비님을 부른 게 너냐? 이 몸을 위대한 도깨비 신비님이시다.
오. 자, 이제 금비를 설명해주세요.
네, 신비의 동생 금비는 어떤 이야기를 할까요? 먼저 버튼을 눌러서 짠! 열어줍니다. 그리고 금비 피규어 칩을 넣어볼게요. 짠!
나온나!
오!
시간의 요술 깨!
캐리가 말했던 것처럼 여기에 불이 들어오면서 금비가 말을 하네요. 그러면 버튼을 눌러볼게요.
나는 도깨비 금비라고 한다.
오, 도깨비 금비 반가워요. 그럼 무슨 말을 하는지 한 번 더 눌러볼게요. 슝!
나온나! 시간의 요술 깨!
오, 나온나! 너무 귀여운데요? 한 번 더 눌러볼게요.
내 요술이 궁금하나?
음, 너무 궁금하다. 그럼 금비를 이제 이 회전판으로 백팔십 도 돌려볼게요. 주주주주주주주.
내를 돌려보그래.
어, 돌렸는데 또 돌려야 되나? 한 번 더 돌려볼게요. 자!
나는 도깨비 금비라고 한다.
음, 금비라고 한다. 너무 귀여운 금비. 자, 그럼 이렇게 다시 열어서 금비의 소환구칩도 한번 넣어볼게요. 자, 딸깍.
커버를 닫아줘.
또 동작 버튼을 한번 눌러볼까요?
내는 귀여운 여자 도깨비 금비다.
음, 귀여운 여자 도깨비 금비다. 자, 그러면 또 눌러볼까요?
누가 내 불렀나?
음, 모모가 니 불렀다. 야!
만나서 반갑다.
<gasps> 모모도 반가워. 그럼 우리 이따가 금비의 얼굴도 한번 보러 갈까요?
나는 도깨비 금비라고 한다. 나와라, 도깨비 요술 깨!
우와, 신비랑 금비 정말 신기하고 너무너무 귀여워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이번에는 하리와 강림이도 새로 나왔다고 하는데 보여주세요!
둥.
오! 그리고 특별하게도 하리와 강림이는 이 고스트볼 X 블루에서만 멘트를 친다고 하는데요. 먼저 강림이를 한번 넣어볼게요.
나를 돌려봐.
우와.
아까 캐리가 보여준 신비랑 모모가 보여준 금비는 여기 초록색 불빛이 나왔잖아요. 근데 강림이는
안녕, 나는 최강림이야.
이렇게 빨간색 불빛이 나요.
나를 돌려봐.
<laughs> 계속 돌려보라고 하니까 돌려볼까요?
좋아요.
잘 부탁해.
어머, 정말 젠틀하네요.
강림 처사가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음, 멋있다.
오, 정말 멋있어요. 강림이 피규어는 이렇게 네 가지 멘트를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하리도 어떤 멘트를 하는지 한번 볼까요?
하리야, 들어가라. 오!
고스트볼 X로 귀신 소환!
소환! 무슨 말을 하는지 한번 볼까요?
안녕, 나는 구아리야.
부활이야.
가라,
한번 또 돌려볼게요. 띠리리리리리리.
나를 돌려봐. 고스트볼 X로 귀신 소환!
소환! 이렇게 하리도 네 가지의 멘트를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캐리는 강림이 목소리가 너무 젠틀해서 마음에 심쿵이 당했습니다.
음, 저도요. <laughs> 아, 근데 캐리, 우리 스페셜 카드가 있었잖아요.
아, 맞아요.
그거 한번 해볼까요?
강림이랑 하리 카드도 있었죠?
그쵸?
먼저 강림이 하리 카드를 먼저 살펴볼까요? 카드에 강림이가 이제부터 내 진짜 힘을 보여주자! 이렇게 자기 힘을 보여주겠다는 의지를 담고 있어요. 그리고 카드가 하리도 그렇지만 이렇게 반짝반짝 홀로그램 카드이네요. 그리고 아래에 보면 자신의 몸에 들어온 귀신들의 힘을 제어하며 사용할 수 있게 되어 한층 더 강력해졌다! 강림의 힘이 더 세졌나 봐요.
맞아요. 어, 멋있어.
음, 정말 멋있어요. 그리고 이 아래에는 이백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거는 한 강림의 힘, 에너지, 그걸 수치로 표현한 것 같아요.
하리 카드도 모모가 설명해 줄게요.
네.
하리는 고스트를 소환해야겠어! 아까도 들었지만 하리는 엄청 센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밑에 신비 아파트가 저주에 걸린 후 다시 한번 귀신들과 맞서기 위해 동분서주한다. 그리고 구두리의 누나이자 이가은의 절친으로 호기심이 많고 활동적인 친구라고 하네요. 그리고 힘은 강림이는 이백이었지만 하리는 백이라고 나와 있네요.
오, 하리 정말 멋져요. 씩씩한 친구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시크릿 카드. 우리 친구들이 엄청 엄청 궁금할 것 같은데요. 이 시크릿 카드에는 누가 있을까요? 모모?
신비 아파트라 적혀 있어서 신비가 있을 것 같아요.
신비!
응.
그럼 진짜 신비가 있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두두두두두두두두.
짠! 아! 금비! 금비가 고마 나온나? 깨깨깨! <laughs> 이렇게 금비가 말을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 아래 보니까 평소엔 철없는 어린아이 같지만 귀신이 나타나거나 위기의 순간에는 진지해진다라고 적혀 있는데요. 음, 금비의 성격은 평소에는 정말 귀엽고 활발한데 어떤 위험천만한 순간에는 그 활발함을 잠시 숨기고 진지하게 일을 처리하는 친구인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정말 멋진 친구인데요. 이렇게 시크릿 카드 금비까지 만나보고 많은 친구들을 만나서 캐리는 너무 좋았는데 모모는 특히 어떤 친구가 좋았나요?
모모는 사투리를 쓰는 귀여운 금비가 정말 좋았어요.
어, 응. 캐리는 금비도 좋은데 특히 강림이가 너무 멋있었어요.
음,
찐! 아, 그럼 우리 다음에도 많은 신비아파트 친구들을 만나볼까요?
좋아요.
그럼 캐리와 모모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과 함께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